친구들 안녕! 하나님 나라를 배우는 킹덤 스토리 사십 과를 배워보자. 제목을 따라해볼까? 요나가 니느웨에 복음을 전했어요. 오늘 외울 말씀은 요나 사 장 십일 절이야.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친구들, 친구들은 아끼는 물건이나 사람이 있어? 나 남경이는 가족이 소중해. 아빠, 엄마, 동생 모두 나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소중한 사람이야. 또 나는 휴대폰을 아껴. 휴대폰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찍은 사진도 들어있고 중요한 자료가 많이 있기 때문이야. 친구들도 나처럼 아끼는 사람이나 물건이 있어? 있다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아끼는지 이야기해볼까? 와, 친구들! 아끼는 물건도 사람도 많구나. 그럼 그중 가장 아끼는 것은 무엇일까? 왜 그것을 가장 아끼는지 이야기해 줄래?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이 나를 향해 불어와도 폭풍우 나를 향해 몰려.
친구들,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도 가장 아끼시는 게 있을까? 하나님은 무엇을 가장 아끼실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알아보자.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 요나야, 큰 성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해라. 니느웨 사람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계속 짓자 요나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 하셨지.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싫었어.
니느웨 사람들이 먼 옛날 요나의 조상들을 괴롭혔기 때문이야. 흥! 요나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 친구들, 요나가 어디로 가야 했을까? 글자를 따라 써보자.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
요나가 탄 배가 바다를 향해 할 때 하나님이 바다에 큰 폭풍을 일으키셨어. 폭풍이 얼마나 거센지 배가 금방 무너질 것 같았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제비를 뽑아봅시다. 배에 탄 선원들과 요나가 제비를 뽑았어. 그리고 요나가 뽑혔지. 요나가 선원들에게 말했어. 저는 바다와 땅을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폭풍을 만난 거예요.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붕덩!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 바다에 빠진 요나는 어떻게 되었을까? 친구들, 여기에 요나가 있어. 먼저 접는 선을 따라서 종이를 접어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로 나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만 의지해요.
이제 뒷면에 풀을 칠하고 책에 요나를 붙여볼게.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요나를 바다에 던져볼까? 우와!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꿀꺽 삼키게 하셨어. 요나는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말씀하시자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냈어. 그리고 다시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 요나야, 큰 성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해라. 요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지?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거예요. 요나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 스티커를 붙여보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 죄를 용서해주세요. 니느웨 왕부터 어린아이까지 모든 사람이 회개했어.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 기도를 들으셨지. 그리고 벌을 내리지 않으셨어. 친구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미웠지만 하나님은 요나도 니느웨 사람도 똑같이 아끼셨어. 그래서 요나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거야. 요나도 니느웨 사람도 똑같이 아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니느웨 사람과 요나의 머리 위에 있는 하트를 채워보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로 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만 의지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바래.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야. 남경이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요. 친구들, 하나님은 나만 아끼시는 분일까? 그래, 내 친구도 아끼셔. 내가 미워하는 친구도 하나님은 똑같이 사랑하셔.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바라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야. 여기 테이프로 그려진 네모난 자리가 있지? 남경이가 여기에 다양한 색깔의 공을 놓을 거야. 짜잔! 친구들이 종이컵과 막대를 연결한 도구를 가지고 공을 옆에 있는 상자에 옮겨볼 거야. 두 명의 친구가 하나의 공을 옮기면 돼. 테이프 안에 있는 공을 하나도 빠짐없이 상자 안에 옮기는 거야. 자, 시작해볼까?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며 나를 지키시기를 원해. 하나님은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해.
친구들, 공을 빠짐없이 옮겼어? 잘했어! 친구들이 공을 빠짐없이 옮긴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해. 친구들, 오늘 배운 하나님의 마음을 꼭 기억하자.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멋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길 바래. 그럼 나 남경이가 오늘 배운 내용으로 기도할게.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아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마음을 알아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